안녕하세요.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스밍 독려 이벤트를 열었었는데 그 이벤트 참여하신 분에 대한 당발을 해서 그래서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벤트 진짜 처음 해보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고 몸집을 많이 눌러주신 거예요. 제 탑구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지만 솔직히 별로일 수도 있는 건데 너무 많은 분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리트윗이 팔백구십 회 완전 대박! 이렇게나 찍혔어요. 제가 던 공약은 비트박스 포토북 세트, 이렇게 양쪽 세트, 그리고 봉설라 매드 탑구, 그리고 비트박스 스밍을 일부러 이백 회로 잡은 게 솔직히 훨씬 더 높게 할 수 있었거든요. 제가 이거 글 올리고부터. 근데 일단 스밍 이백 회가 생각보다 금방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든 일단 스밍을 시작했으면 좋겠고, 그분들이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금방 유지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짜 말 그대로 독려 기준으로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낮은 기준으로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백 회로 했고요. 초동 반영에 도움이 되기 위해 유월 사일에 세 시 삼 분에 세일이 끝난 니어바이 뮤직 홍대에서 앨범을 구매했습니다. 이 앨범이 포카가 뭐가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 저는 일단 아이스크림 제노를 아직 교환하고 못 받았거든요. 저에게도 없는 아이스크림 제노. 그리고 너무 예쁜 포카들이 많아서 잘 갔으면 좋겠고, 당첨자분은 이건 한번 나중에 허락받고 올릴게요. 느린 양갱님이 되셨습니다. 당발 프로그램도 처음 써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편해요. 많은 분들이 이벤트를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탑구를 하는 영상을 실은 찍고 싶었는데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탑구를 하는 영상까지는 못 찍었고요. 한 번에 막 탑구를 여러 개씩 하거든요. 그때 만들어 놓은 탑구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바다 느낌 나게 배경을 파란색으로 두고 파란색 글리터를 중심으로 해서 바다 느낌이 활활 나는 여름이니까 이 탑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장해볼게요. 요즘 이런 친환경 뽁뽁이 너무 많이 줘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런 뽁뽁이 이제 <laughs> 있으면 절대 못 버리고 가지고 있는 거 뭔지 아시죠? 저도 그래요. 진짜 원하시는 포카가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웃겨. 쓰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칸이 부족하게 되었지만 일단 이건 바로 보내겠습니다. 봉투를 챙겨왔는데 여기 들어가겠다.
짠! 네, 이거는 자랑 영상입니다. 저희 그 깡 하는 거 보면은 나오진 않는 친구인데 친한 친구들 중에 완전 금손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가 만들어준 스티커인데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영상은 재현이 영상 보고 있었어요. 디바뮤. 이 번이에요.